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자 도덕경의 세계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노자 도덕경 제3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무지무욕입니다. 여기서 무지무욕이란 앎이 없게 한다. 즉 똑똑한 체함이 없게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무욕, 이거는 탐욕을 없게 한다. 즉 재물에 집착하는 마음이 없게 한다. 이제 붙여서 이야기하면 똑똑한 체함이 없게 하고 재물에 집착하는 그런 마음이 없게 하라. 이런 타이틀이 되겠습니다. 불상현이면 사민부쟁하고, 불상현, 현명함을 높이지 숭상하지 않으면, 현명하다는 것은 여기서는 똑똑하다는 거죠. 똑똑함을 높이지 않으면 사민, 백성이 부쟁, 다투지 않게 되고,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똑똑하다, 현명하다는 것은 세상의 부귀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추구하는 그 어떤 그런 스킬이 아주 그런 노하우가 아주 그냥 뛰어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똑똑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귀공명을 쟁취하는 그런 어떤 똑똑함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불귀난득지화면 사민부의도하나니, 난득, 얻기 어려운 재물을 이 말이죠. 난득지화를 얻기 어려운 재물 또는 얻기 어려운 재화를 불귀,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사민불의도하나니, 백성들이 도적이 되지 않나니. 이건 어떻게 보면 앞부분하고 뒷부분 이 두 구절은 지도자가 취해야 할 그런 방도라는 거죠. 지도자가 너무 재물을 귀하게 여기면은 또 백성들이 이 도적이 된다. 대부분 그 백성들은 다 먹고 살기에 바빠서 재물이 풍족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도자 된 위에 윗자리에 있는 양반들이 너무 재물을 귀히 여기다 보면은 백성들은 아, 진짜 재물이 진짜 귀중한 것, 재물이 진짜 인생의 모든 것이다라고 착각하기 쉽다는 거죠.
재물은 행복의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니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그 어릴 때부터 그 교육이 부모가 그런 어떤 재물에 대한 잘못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재물이 전부인 것처럼 부모 자식 간의 도리는 다 저버리고 말이지. 인륜을 다 붙여버리고 오로지 재물을 위해서 부모 자식도 버리고 말이지. 그런 어떤 안 좋은 그런 폐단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 위에 있는 그 위정자들이 또는 지도자들이 재물을 너무 귀하게 여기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 재물이라는 것은 참 내가 원한다고 해서 벌고 싶다 해서 마음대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이거 얻기 어려운 재물이다, 돈이다, 이 돈이라는 것은 참 이렇게 얻기 어려운 건데 그거를 위에 있는 그 위정자들이 너무 이렇게 귀하게 여겨서 말이지, 재물지상주의로 가고 말이지, 재물을 이렇게 풍족하게 주는 사람은 대우해주고 말이지, 재물이 없는 사람은 아예 그냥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해서 그런 어떤 행동이나 액션을 취하게 되면은 결국은 백성들은 그 재물을 위해서 한번 바친다는 거죠. 자기 목숨이 죽어도 좋다는 식으로 오로지 그냥 재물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자기 생명도 다 초개같이 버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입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놓고 그지? 마음 놓고 그런 어떤 뭐 남의 집에 담도 뛰어넘고 말이지, 남의 집에 금고도 막 훔치고 이런 뭐 폐물이라든지 그런 어떤 훔치는 도적이 되는 그런 폐단을 낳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견자가 현입니다. 불현가용이며 사민심 분한이니라. 그러므로 가히 욕심낼 만한 것, 즉 똑똑함을 높이거나 재물을 귀히 여기는 그런 행위를 불현 드러내지 않으면 사민 백성들의 마음이 민심이 분란 어지럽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든지 똑똑하다든지 박사라든지 이런 아주 그런 어떤 기억력이 좋아서 말이지, 그런 어떤 정보라든지 지식을 전부 다 일일이 다 기억하고 그런 어떤 사람을 너무 높이다 보면은 근본적으로 밑바탕에 깔려있는 도덕심은 양심 도덕은 다 내팽개치고 오로지 그냥 똑똑하고 많이 알고 박사고 말이지, 이런 그 인간성이 되지도 못하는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뽑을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을 쓸 수 있고, 오로지 그것만을 많이 알고 많이 똑똑하고 박사고 말이지, 그런 쪽으로만 너무 이렇게 숭상하고 그런 사람들을 중용하다 보면은 이런 어떤 폐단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똑똑함을 높이거나 또는 재물을 또는 갑부를 귀히 여기는 그런 행위를 드러내지 않으면 백성들의 마음이 어지럽지 않게 된다. 백성들의 마음은, 백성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뭐 부귀영화 마음대로 쟁취할 수 있습니까? 내가 원한다고 해서 부자 될 수도 없는 거고, 내가 원한다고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도 없는 거고, 다 먹고 살기 허덕이는 사람들이 됐는데, 윗전에 있는 양반들이 전부 다 그렇게, 뭐 박사, 석사 이런 똑똑한 사람들만 이렇게 중용하고 말이지. 어떻게 보면 백성들은 진짜 양심 도덕이 있고 그냥 양심적으로 살고 그냥 아주 그냥 순박하게 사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어떤 밑바탕에 깔린 순박한 마음 내지는 도덕심을 다 제껴놓고 오로지 똑똑하고 많이 알고 그런 그 위주로 해서 막 이렇게 숭상하고 또 그런 그 위주로 이제 이 나라를 이끌어 간다든지 한 조직을 이끌어 가게 되면 이런 어떤 밑에 있는 민심들이 이반하게 되고 막 어지럽게 된다 이 말이죠. 시로 성인지치는, 그러므로 눈 밝은 어떤 선지식은 덕이 있는 성인은 이 나라의 정치를 잘하는 이 성인의 정치는 이 말이죠. 성인의 다스림은 허기심하여 실기복하고, 즉 더 나은 내가 되려는 마음을 비워서 그 마음을 비우게 한다 이 말이죠. 더 나은 내가 되려는 마음, 어떻게 더 똑똑한 박사, 더 똑똑하게 많이 기억하고 많이 정보에 많이 눈 밝은 정보에 귀재를 하는 그런 쪽으로 마음을 기울이는 그 마음을 비우게 한다는 거죠. 또는 뭐 조금만 어떻게 하면 좀 더 갑부가 될까, 더 많은 재물을 쟁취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어떤 마음을 비우게 한다는 거죠. 성인의 가르침은. 즉 눈 밝은 어떤 선지식의 가르침은, 선지식의 다스림은 더 나은 내가 되려는 그런 마음을 비워서 실기복, 지금 있는 그 배, 지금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충실하게 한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여기에 충실하게 한다는 거죠. 또 약기지하여 강기골이니라. 더 나은 자신을 추구하려는 뜻을, 그 뜻을 약하게 한다. 더 나은 자신이라는 것은 더 똑똑한 박사, 더 많이 아는 박사, 또 돈 더 많은 부자, 갑부, 그러니까 그런 뭐 글로벌 갑부 뭐 이런 거를 돈을 많이 가지면 더 돈 많이 가지려 하는 그런 어떤 추구하려는 그런 뜻이 있다는 거죠. 그러한 뜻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이렇게 만족해야 되는데 더 가지려고 하는 그런 뜻을 약하게 한다. 약하게 하여 현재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뼈대, 이 뼈골이죠. 그 현재 있는 자신의 뼈대를 튼튼하게 한다. 강하게 한다. 현재 있는 그대로의 이 자신의 뼈대라는 것은 자기 양심, 본래 양심, 도덕심, 양심 도덕, 근본 바탕이죠. 뼈니까, 뼈대니까 근본 바탕을 튼튼하게 한다 이 말이죠. 어떤 사람은 결국은 이 성인들은 도를 깨달은 눈 밝은 그런 선지식들은 이와 같이 백성들을 다스린다는 거죠. 상사민으로 무지무욕하고 언제나 항상 백성들 사민, 백성들로 하여금 무지, 똑똑한 체함이 없게 한다는 거죠. 앎이 없게 한다는 것은 똑똑한 체하는, 내 똑똑하다는 그런 어떤 그런, 뭐랄까, 마음의 어떤 그런 뭘까, 교만심, 그런 마음이 없게 하고, 무욕, 재물에 집착하는 마음이 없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를 깨치는 이런 어떤 선지식들은 그 나라를 이런 식으로 다스린다 이 말이죠. 백성들로 하여금 똑똑한 채 함이 없게 하고 재물에 집착하는 탐착하는 마음이 없게 한다는 거죠. 사부지자로 불감위야 하나니 무릇 똑똑한 채 하여 갑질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사부지자 무릇 똑똑한 채 해서 자기가 이제 많이 안다고 그 아는 거로 인해서 갑질한다. 그런 사람으로 하여금 불감이 아니라 감히 똑똑한 채 하는 행위를 갑질하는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누구는 이런 어떤 도의 눈 밝은 성인의 다스림은, 성인의 정치는, 이때 이 성인은 요임금이나 순임금과 같은 그런 사람을 뜻하는 거죠. 그 과거에 그 요순시대는 그 요임금, 순임금 그 16신법에 보면은 인심유의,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걸중이라. 사람의 마음은 위태롭고 사람의 이 도심은, 양심은 너무 미미하다는 거죠. 오로지 그 정신일도해서 그 중을 지켜라, 양심을 지켜라, 양심을 잡는다. 윤집걸도 진실로 그 중을 잡는다, 이 중용을 잡는다, 그 양심을 잡는다 이 말이죠. 본바탕의 마음을 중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위무의 즉 무불치니라. 그래서 똑똑한 체하여 갑질하거나 재물에 탐탁하는 마음이 없게 하며, 이거를 위무의라고, 위무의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무의를 행한다 이 말이죠. 똑똑한 체에서 갑질하거나, 무의라는 것은 똑똑한 체하여 갑질하거나 재물에 대해 탐착하는 마음이 없게 한다는 거죠. 앞에 나와 이거죠. 앞에요. 무지무욕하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한즉 무불치, 다스려지지 않는 바가 없다. 이게 달리 말하면 매 순간 있는 그대로 순박한 그대로 살아가게 한다는 거죠. 즉 탐진치를 내려놓게 한다는 거죠. 성인의 가르침은. 그러니까 이런 요임금이나 순임금 같은 그런 분들은 이와 같이 탐욕과 성냄과 그런 어리석은 마음을 전부 다 내려놓게 만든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요손시대와 같은 태평성대가 된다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요 위무의는 그 46장에는 요 뒷부분에 나오는 거죠. 지족지족이라고 나옵니다. 지족지족. 지족지족을 한다는 거죠. 여기서 이 족자라는 것은 화자 하면은 입구에다가 이 거칠지, 요거나 입구에 요거는 거칠지의 변형입니다. 요 구는 구멍, 현규할 때, 오묘한 가물현. 이 현자는 이 머리도 꼭지도에다가 작은 가물가물한 사람 눈으로 잘 보기 힘든 그런 구멍이죠. 그래서 이 구멍에 거친다. 이거를 다른 말로 현규 또는 현관 또는 현관규, 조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거를 여기서는 그냥 족함을 한다라고 46장에서는 족함을 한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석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족이라는 것은 현규, 아주 미묘한 마음을 안다는 거죠. 이제 자기 본래 마음에 그칠 줄 안다는 거죠. 그런 어떤 만족함. 그럼으로써 생기는 그런 만족함. 아주 그냥 충족한, 만족한 마음. 그거를 위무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의라는 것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눈이 지족지정적, 이 현, 눈이 현관, 현을 지켜서 떠나지 않는 것을 다른 말로 무위라 합니다. 함이 없다 이거예요. 무위를 위무위한다는 거예요. 위무위한다는 거예요. 무위를 행한다는 거죠. 이게 조금 어려운 이야기인데, 눈이 이 현관규를 떠나지 않음, 이거를 무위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현관의 현에 제1장에도 현지우현 나와 있죠. 이 현에 미혹하면은 생사가 시작되고 고통이 시작된다는 거죠. 근데 이 현을 깨치면은 윤회가 쉬고 육근이 해탈돼서 어떻게 보면은 12연기 가운데서 육입처가 소멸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위무위가 어떻게 보면은 1장의 타이틀은 무지무욕인데 이 무지무욕을 세자로 이야기하면 위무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자는 제3장에서 요순시대의 그런 어떤 그 정치를 이 세상에 한번 구현해, 뜻 있는 그런 군자는 요순과 같은 그런 정치를 한번 구현해 보시라. 그것이 쉽게 말하자면은 현명함을 높이지 않는 정치를 하고 또 얻기 어려운 재물을 난덕지화를 귀히 여기지 않는 그런 어떤 정치를 해서 무지무욕, 백성들로 하여금 똑똑한 체함이 없게 하고 말이죠. 재물에 집착하는 마음이, 탐착하는 마음이 없게 하는 그런 정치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요순 태평성대를 가져오게 할 수 있다. 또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과거에 또 그렇게 요순시대는 이와 같은 무지무욕의 어떤 다스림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요임금, 순임금 같은 그런 위대한 성인들은 그와 같이 나라를 다스렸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 도덕경을 써주는 그 윤희에게, 함곡관의 그 윤희, 국경수비대장 윤희에게 3장을 써준 거예요. 이렇게 이 나라를 다스리는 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구절의 마지막 구절이 위무인데, 이 무위에 대해서 아까 이야기한 현에 대해서 노자는 이 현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현빈지문이다 또는 중요지문이다, 이런 다 똑같은 이야기인데 그런 어떤 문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이 다른 어떤 그 다른 선지식의 한 내용을 잠깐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만장문장 부달생사라. 문장이 뱃속에 가득 차 있어도 부달생사, 생사 문제를 통달하지 못하였구나.
독파망경 일규불통이라, 일규미통이라. 모든 경전을 독파하여서도 하나의 현규를, 현관규를, 하나의 구멍을 아직 통하지 못하였으니 불방명사 귀여하처라. 속히 명사를 찾지 않는다면, 불방, 방문하지 않는다면, 눈 밝은 선지식을 찾지 않는다면 그대는 어느 곳으로 돌아갈고. 그만큼 이 현이 중요하다는 거죠. 현빈지문이 중요하다는 뜻이고, 이거는 현빈지문은 다른 말로 하면 기독교식으로 하면 좁은 문이죠. 그 누가복음 13장에는 좁은 문을 들어가기를 힘써라. 좁은 문을 찾아갖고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말이에요. 근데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세상 사람들은 못, 응? 그 좁은 문에 못 들어가는 자가, 구하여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는 거죠. 그만큼 그 현빈지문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그거를 구해서 늘 이 한마음짜리를 늘 눈앞에 지금 나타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현규가 그러면 현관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그 선지식을 찾아야 그 현관을 알 수 있습니다만은도, 제가 힌트를 드린다면은 늘 여러분이 코끝을 이렇게 지켜보시면 어느 순간 현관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이 현관을 아시려면 코끝을 늘 이렇게 마음을 코끝에다가 이렇게 집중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매 순간도 여러 가지 생각이 일어나면은 생각을 쫓아가지 마시고 그 생각을 코끝 위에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면 순간적으로 그 생각들이 사라집니다. 그거는 이제 현규가 열리기 때문에 현묘한 그런 현빈지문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면은 되기 때문에 잡념망상이 사라지는 것이거든요. 정확하게 아시려면은 그 눈 밝은 선지식을 찾으시면은 그 현규를 정확하게 지전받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도덕경 제3장 무지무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